절대 잃지 마라. 그리고 첫 번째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다. 스스로를 믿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워라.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 좋은 투자는 지식과 인내가 필요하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를 때 발생한다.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려라. 시간이 지나면 좋은 회사는 더 좋은 결과를 낳는다. 감정을 배제하고 이성적으로 투자하라. 돈을 버는 쉬운 방법은 손실을 피하는 것이다. 오늘 그늘에서 쉴 수 있는 이유는 오래전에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다. 인내심은 좋은 투자자의 가장 큰 무기다. 성공한 투자자는 인내심과 절제를 겸비한 사람이다. 사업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주식을 사지 마라. 한 번의 좋은 투자로도 평생의 부를 얻을 수 있다. 돈을 빨리 벌고 싶다면 천천히 벌어라. 훌륭한 기업을 적절한 가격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 기회는 항상 존재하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잡을 수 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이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하는 곳이다. 가장 중요한 투자 결정은 무엇을 살지가 아니라 무엇을 사지 않을지를 결정하는 것이다. 주식시장은 때때로 불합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합리적인 방향으로 움직인다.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시장의 변덕이 아니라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다. 좋은 평판을 쌓는 데는 이십 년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데는 오 분이면 충분하다. 가장 좋은 투자처는 자기 자신이다. 대중의 심리에 휩쓸리지 말고 스스로의 원칙을 지켜라. 단순한 것이 가장 효과적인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 사람들은 단순한 일을 어렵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 성공적인 투자자는 군중을 따르지 않는다. 부자가 되려면 수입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다. 시장의 변동성을 기회로 활용하라.